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백삼 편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받은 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앞서서 우리가 계속해서 백삼 편을 보고 있는데 이 시편 백삼 편은 다윗이 지은 시죠. 다윗과 또 자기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모든 창조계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찬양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본 단락에서는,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특별하게 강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오늘 인자하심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특별히 강조를 하면서 어떤 사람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즉 사랑을 받는 자들은 과연 어떤 자들인가? 오늘 그러한 부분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받은 자, 첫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습니다. 오늘 보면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른다 그랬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을 것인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살아가는가? 다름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아멘. 여기서 경외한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이죠. 원래는 도덕적으로 원래는 하나님을 섬긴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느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번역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단어의 원뜻은 뭐냐면은 언약적인 용어를 나타내는 의미인데 원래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을 맺었다 그 말이에요. 언약을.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을 보면은 믿음장이라고 하죠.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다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일이 뭡니까? 여기서는 앞으로 일어나게 될 홍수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홍수 사건. 보이지 않는 일에 하나님께 경고하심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했다 그랬죠. 경외했다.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뭐가 됐다고 합니까?
음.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다. 보이지는 않지만 이 노아의 믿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어떤 게 하나님을 섬기는 건지를 알았죠. 사람의 말보다는 누구의 말을 더 따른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거죠. 너는 산 꼭대기에 가가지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배를 하나를 지어라 그랬어요. 바닷가에다 배를 짓는 것이 아니라 산에다가 배를 지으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 여러분들 같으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랬죠. 근데 노아는 어떻게 했다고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경고하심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다 따르니까 뭐가 되었다? 의의 상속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 없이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멘. 심지어는 말라기서 사 장 이 절을 보면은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랬어요. 모든 질병까지도 다 치료해 주신다는 거죠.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보면은요, 지식의 시대라고 그러죠. 지식의 시대. 지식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위를 둘러보거나 조그만 관심을 기울여 보면은 지식이 그야말로 막 넘쳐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데 정작 지식은 많으나 뭐가 부족한 시대입니까? 지혜는 부족한 시대라는 거예요. 지혜는 없어요. 설령 지혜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떤 지혜를 갖추냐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한 지혜만을 갖추고 있는 시대다 그 말이에요. 소위 말하는 나쁜 말로 하면은 잔머리 시대. 잔머리만 갖추고 있는 거예요. 잔머리.
자기의 이속을 추구하기 위해서, 세상의 이익을 취득하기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지혜를 발휘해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죠. 그리고 그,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저 사람은 참 지혜롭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어지시는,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아니라 세상적인 지혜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어떤 걸로 보면 아냐면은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그랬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모든 것이 다 화평을 이룬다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적인 지혜는 뭐가 일어납니까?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지혜를 발휘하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고 시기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너 왜 그런 일로 잔머리 쓰느냐? 너 왜 그런 일로 그렇게 나쁘게 머리를 쓰느냐? 그런 거예요. 쉽게 말하면. 세상적인 지혜는 다툼과 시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모든 사람이 다 화평을 이룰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방법은 간단하죠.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분 중에도 그런 분이 있어요. 학교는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식적으로 보면은 무식하죠. 아무 지식이 없어요. 아무 지식도 없는 이 양반이 사람들로부터 듣는 소리는 뭐냐면 참 지혜롭다라는 말을 듣습니다. 아니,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사람이 몰라도 너무 모르고 무식한 사람인데 쉽게 말하면은 사람들로부터는 찬사를 듣는 거예요. 야, 저 사람 진짜 지혜롭다. 이 소리는 굉장히 많이 들어요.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자기가 항상 부족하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무릎을 꿇는 거예요. 무릎. 그리고 기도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주어집니까? 지혜가 주어집니다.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을 보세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뭐한다? 주신다.
사람들이 노아가 방주를 지으러 산꼭대기에 올라갈 때마다 그를 비웃고 조롱을 했습니다. 세상에 저런 멍청한 사람이 어디가 있냐? 아니, 배를 바닷가가 아니라 강가가 아니라 산에다가 짓는 사람이 어디가 있느냐? 세상 사람들은 그를 조롱하고 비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뭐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되겠다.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그랬죠. 두려워했다고 그랬죠. 사람들의 비웃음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두려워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을 때 누구만 구원받습니까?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죠. 사랑을 받는 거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은 거죠. 뭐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항상 어느 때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이삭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은 자, 두 번째, 언약을 지키는 자가 받는다 그랬어요. 자, 오늘 보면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그러죠. 여기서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계약을 맺다고 그러죠. 계약. 다른 말로 하면 동맹, 연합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과 동맹을 맺었다, 계약을 맺었다. 뭐 하기로 계약을 맺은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계약을 맺은 사람들. 그게 언약이라는 거예요. 언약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자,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됐다. 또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 여기서 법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 율례 혹은 가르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억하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들, 쉽게 말하면 뭡니까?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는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언약을 맺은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안 되는 거예요. 이미 계약을 맺었다고, 계약을. 내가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한 그 순간부터 계약 관계가 성립되는 거예요. 나는 이제부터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십니까? 그러면 내가 나의 사랑을 너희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계약인 거예요, 계약. 신명기 칠 장 구 절을 보면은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뭐 한다겠습니까?
예.
이행하신다. 지키신다고 말이에요. 지키신다. 지키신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천대에 이르기까지 그 약속을 지키시고 뭐 해주신다고 합니까? 그 다음에 인애를 뭐한다? 베푸신다. 사랑을 베푸신다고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게 된다. 아멘.
아멘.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계약관계가 성립된다고 그랬죠. 계약관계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그랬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천국 백성이 될 자격을 얻는 거예요. 아멘.
아멘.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을 보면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뭐가 된다 합니까?
예수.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
아멘.
우리가 잘 기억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나는 예수님을 믿기로 한 사람이잖아요. 나는 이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죠. 그러면 우리의 시선도 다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윌리엄 바클레이라고 하는 한 신학자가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이냐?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이 신학자는 장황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그랬어요. 전에는 하나님을 볼 때 뭘로 봅니까? 세상을 심판하실 분으로 보는데 이제는 그 심판하실 분에서 뭘로 보이냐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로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또 내가 두려워하던 하나님을, 하나님을 무서워해요. 두려워해요. 그 하나님을 갖다가 이제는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으로 바뀌어져 버립니다.
관계가 바뀌어져 버리잖아요. 전에는 내가 심판주라고 그리고 두려워했던 분으로 여겼는데 이제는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셨고 내가 사랑하는 분으로 바뀌셨다. 그와 더불어서 공포의 대상이 사랑의 대상으로 바뀌어버리고 증오의 대상이 사랑의 대상으로 바뀌어버리고 이기적인 생각으로 가득했던 그런 생각들이 이제 봉사하는 마음으로 바뀌어져 버리고 질투하고 앙심을 품었던 그런 마음들이 이제는 용서하는 마음으로 바뀌어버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내가 아무런 쓸모가 없는 존재라고 여겨졌는데 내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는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었구나라고 깨달아지는 것. 아멘.
아멘.
내 인생은 실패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내 인생은 성공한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내 인생이 그야말로 무참하고 허무하고 그런 줄로 알았는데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인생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생각으로 바뀌어져 버린다 그랬어요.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라고 이 신학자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전에는 좌절하고 비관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드니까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비참하구나. 그야말로 나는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 존재인가? 내 인생이 그야말로 무가치하고 쓸모없는 존재가 되는데 이제는 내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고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가를 깨달았다 그거예요.
아멘.
그리고 무서워하던 하나님이 이제는 나의 사랑의 하나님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고 나의 하나님 아버지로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고 이 관계가 완전히 바뀌어져 버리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증거가 뭡니까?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죠. 여러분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죠. 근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증거를 내놔봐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증거가 뭐냐고요? 증거가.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증거를 대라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증거는 뭐 하는 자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것이 증거가 되는 거예요. 왜? 계약을 맺었다고 그랬죠. 언약을 맺었다고 그랬죠. 언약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는다고 그랬죠. 이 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믿는 증거인 거예요. 증거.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면은 뭘 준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는 이삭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은 자 마지막 세 번째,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이건 축복이죠.
아멘.
오늘 보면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언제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를 것이고 그의 공의는 언제까지?
영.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이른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 인자하심, 즉 사랑이 언제까지 이어지냐? 영원토록 내 자손의 자손까지 이루어진다. 그게 뭡니까? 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와 같은 큰 축복이 어디가 있습니까? 보통 일반적인 부모들 같으면 그러죠. 나는 좀 힘들어도 괜찮아. 나는 좀 부족해도 괜찮아. 근데 자기 자식만큼은 더 풍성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들이 생각하는 가장 큰 복은 뭐냐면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가 잘 되는 거예요. 잘 되는 거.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자손의 자손에 이르기까지 영원토록 하나님의 사랑을 주겠다. 하나님의 축복을 주겠다라는 거죠.
아멘.
어떤 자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 주겠다라고. 여기서 그의 의, 그의 공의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그의 공의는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이른다. 여기서 공의라고 하는 말은 본래 의미는 의로움을 뜻하는 것인데 상징적으로는 뭘 나타내면 번영함을 나타내는 거예요. 번영. 즉 번성하는 것, 잘 되는 것. 아멘. 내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잘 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 축복, 사랑 이런 것이 나에게 이를 뿐만 아니라 내 자녀의 자녀에게까지 영원토록 이르게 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자 뭡니까?
아멘.
축복이라는 거예요. 아멘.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을 보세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언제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천대까지. 여기서 천대라는 건 말이 천대지 영원토록을 말하는 거예요. 영원히.
아멘.
계속해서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
시편 백 편 오 절을 보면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뭐한다? 영원하다 그랬죠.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다고 해요. 끝이 없다. 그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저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한 사랑이고 그 무한하신 사랑은 계속해서 대대에 이르게 해주겠다. 공급해 주겠다. 멈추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다 보면은 복의 근원으로 불리는 한 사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주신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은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아멘.
천하 모든 사람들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아멘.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이 축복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이어지는 축복이 되게 해주겠다. 굉장한 축복이죠. 근데 이 축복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받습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면은요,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물로 드려요. 백 세에 겨우 얻은 아들이죠. 귀한 아들이죠. 귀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귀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너는 그 아이를 나에게 제물로 드려라 그래요. 드려라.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려라 그랬어요. 가장 소중한 것을. 자기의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존재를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제물로 바치라는 거예요. 제물로. 그것도 번제로. 번제가 뭡니까? 태워서 죽이는 거예요. 태워서. 피를 다 쏟아내게 하고 태워서 죽이는 것이 번제인데 너의 아들을 마치 짐승처럼 잡아다가 번제로 드리라고 하나님께서는 명령을 합니다. 끔찍한 사건이죠. 생각해보면. 가장 소중한 것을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 기가 막힌 것은 뭡니까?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을 하죠. 더 기가 막힌 것은 뭡니까? 그의 아들 이삭은 아버지의 행동을 보고 그대로 순종하겠다라고 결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순종함을 보시고 말씀을 잘 듣는 것을 보시고 그와 같은 호칭을 주신 죠. 창세기 보세요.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너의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이는 네가 나의 말을 뭐했다?
주님 말씀.
준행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로 말미암아 천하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을 받는다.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과 은혜는 어마어마하게 될 것입니다. 그 축복은 우리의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영원부터 영원에 이르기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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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죠. 내 자녀도 받아야죠.
아멘.
내 손자, 손녀도 받아야죠.
아멘.
그 후손의 후손들도 받아야죠.
아멘.
이게 복된 가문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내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게 제공된다.
아멘.
아멘. 그 무한하신 사랑은 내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이루어진다.
아멘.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시고 아멘.
아멘.
잘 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킴으로 인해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여러분의 자손도 축복을 받고 그 자손의 자손도 축복을 받고 천대까지 이르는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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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겠습니다.